음, 각총님, 어? 은광님께서 준비하신 물건이 도착했습니다. 여인자, 어? 여기서 잠깐 기다려. 가면 안 돼? 중요한 일이 있나봐. 여행자 응. 헤이몬 은공의 개인 재봉사가 만들어준 새 예복이야 이국적인 스타일이라는데 어때 예뻐 <laughs> 완전 예뻐 <laughs> 때가 됐어 여행자 올해 해등절의 하이라이트 불꽃축제 시작이야. 멋진데? 식견 넓은 북두 선장의 칭찬을 받으니 체면이 선해 <웃음> <웃음> 우와! 우와! 어? 정열 <laughs> <laughs> 씨 봤어요? 저 멀리 돼지처럼 생긴 불꽃이 있어요. 음. 잘 돼. <laughs> 준비됐습니다. 빨리 들어오십시오. 명절이니 좋은 거 먹어야죠. <laughs> 백선생님, 올해도 왕진 오느라 고생이 많네요. <laughs> 별말씀은요? 음… 어, 해등절… <laughs> 해피 해등절! 어? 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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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피 해등절!